개그맨 유튜버들 중 누가 제일 웃길까? 플렉스티비 대 스트리밍 개그 파이터. 총 상금 삼천만 원, 시청자에게는 총 천만 원 상당의 노트북, 아이패드, 에어팟 프로 등의 경품을 드립니다. 엠씨 이영준, 잼잼다방, 깨방정 걸값스, 강황티비, 폭소바겐, 웃길라고, 배꼽빌라, 오도씨, 랭구 박진주, 웃음보따리, 임성욱 개그쟁이, 유리멘탈, 희극인. 자세한 내용은 플렉스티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잼잼.
여보세요? 아, 예, 맞는데요. 어디세요? 괜찮습니다. 아, 진짜, 씨.
왜, 왜, 누군데?
아이씨. 아, 광고 전화.
아, 너 광고 전화 많이 와?
아, 넌 광고 전화 안 와?
나 오지?
야, 스트레스 안 받냐?
스트레스 받을 정도는 아닌데?
아, 그래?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 맞다. 너가 그렇게 광고 전화 오면 대응을 잘한다며?
내가?
응.
내가 다양을 잘한다고?
그때 유나가 그러던데? 너랑 같이 있는데 네 광고 전화 대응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다고?
그래?
응.
나는 뭐 방법은 없는데 따로? 평소에 전화 받듯이 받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 광고 전화인 척 해볼 테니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줘 봐봐.
보여달라고?
응.
뭘 보여줘? 나 보여줄 게 없는데?
아, 그러니까 나는 진짜 전혀 감이 안 와서 그래. 네가 뭐 어떻게 받는지. 그러니까 내가 광고 전화인 척 할 테니까 그냥 너 평소대로 그냥 전화 한번 받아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번 해볼게.
어, 오케이.
따르르르르릉. 따르르르르릉. 전화 왜 안 받아?
전화가 와야 받지.
아니, 전화가 왔다 생각하고 그냥 우리가 상황극을 하는 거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전화 왔다 생각하고 받으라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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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나 진짜 왜 가만히 있나 했네.
어, 어.
다시 한다. 따르르르릉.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네.
네, 윤효동님 되세요?
네.
아, 여기는 하이보험사인데요. 아, 제가 보험 상품 안내차 연락드렸습니다. 혹시 효동님 보험 가입하고 계신 거 있으실까요?
잘 모르겠는데? 그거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아, 엄마한테 <laughs> 물어보셔야 되나요?
예.
아, 그럼 제가 여기서 확인을 해드릴 테니까 그 주민번호 좀 불러주시겠어요?
네. 아, 네.
네네.
구공팔칠이삼.
잠깐만, 효동아.
어?
구공팔칠이삼? 구십 년도 팔십칠, 팔십칠월? 그럼 몇 월이야, 팔십칠월은?
팔,
팔칠이삼이 어딨어?
잠깐만.
어?
<laughs> 핸드폰 번호로 헷갈렸어.
아, 그런 거지?
어, 핸드폰 번호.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어, 잠깐, 미안, 미안, 미안.
아, 자, 다시 한다.
아, 다시, 다시, 다시.
어, 고객님, 주민번호 다시 불러주시겠어요?
네. 아, 예.
네.
구공공팔이 일.
네. 효동아?
어?
너 남자야?
어?
일로 시작해, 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 이, 이.
다시.
구공공팔이 이, 어,
네. 네, 불러주세요.
엄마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주민번호를 못 외우셨어요?
갑자기 또 물어보니까 헷갈리네. 이거 진짜 미리 전화한다고 말씀해 주셨으면 제가 외웠을 텐데.
아, 그러면, 어, 네, 그러면 주민등록증 혹시 신분증 있으실까요?
아, 그 집에다 놓고 왔는데? 그, 그럼 잠깐만요, 잠깐만.
아,
집, 그러면 제가 집에 가가지고 불러드릴 테니까 지금 끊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네. 아, 얼마나 걸리실까요?
지금 출발하면 한 두 시간 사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와, 효동아, 대단하다.
왜?
대단해. 이런 방법이 있구나.
방법?
와, 전화를 막 끊고 싶어. 어, 막 존나 끊고 싶어. 막, 막 고구마 백 개.
조, 존나 끊고 싶어.
오, 나 미칠 뻔했어. 입력, 입력. 아, 나도 이렇게 해야겠다.
잼잼.
딴 방법 없냐?
방법?
어.
나는 방법을 쓴 적이 없다니까 무슨 소리야.
아, 너 있는 그대로라고?
응.
아, 그러면은 내가 다른 상황 한번 해볼 테니까 또 다, 다시 한번 전화 받아보자.
그래, 난 전화 받아서 하던 대로 하면 돼?
어, 하던 대로 하면 돼.
알았어.
어, 한번 해본다.
응.
따르르르르릉.
여보세요?
아, 윤효동 고객님이세요?
예.
아, 여기는 하이통신사인데요. 제가 좋은 상품 안내차 연락드렸습니다.
아, 예.
지금 쓰고 계신 휴대폰 요금제랑 가족 통합 요금제를 묶으시면 할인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아, 나 가족 없는데. 혼잔데.
아, 그러셨구나. 아, 아, 그 상품 말고도 다른 상품이 있거든요. 지금 그 쓰고 계신 휴대폰 요금제랑 인터넷을 묶으시면,
우리 집에 컴퓨터 없는데.
예?
컴퓨터가 없다고요.
아, 그러면 그 티비랑 묶으시, 아, 그러면 좋은 하루 되세요.
티비도 없는데.
안녕히 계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효동아, 방법 대단하네, 이거.
어? 무슨 방법이야? 나 그냥 사실을 얘기한 건데.
뭔 사실이야. 집에 왜 무슨 컴퓨터가 없어.
우리 집 컴퓨터 없잖아.
없었나? 티비 있잖아.
없었잖아. 티비 없는데?
아, 티비, 아, 맞다. 티비 없지? 아, 근데 가족은 있잖아.
응. 가족?
응.
나 혼자 살잖아. 독립해가지고 따로 나와 살잖아.
아니, 그래도 가족은 있잖아. 혼자 살아도 가족은 있잖아.
아, 그걸 물어본 거야? 아, 오케이.
그걸 물어본.
그럼 내가 다시 전화를 해서 내가 그렇게 해명을 할게.
아니, 뭘 다시 전화해. 아니야.
네.
그래, 나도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어, 개꿀팁.
잼잼.
야, 근데 이거는 홍보 전화니까 이렇게 한다 쳐도 약간 보이스피싱 같은 그런 사기 전화는 어떻게 해?
모르지, 나야.
너 보이스피싱 안 당해봤어?
나 보이스피싱 당한 적이 없는데?
아, 전화가 안 왔나 보네?
전화 엄청 오지. 보이스피싱 전화 안 오는 사람이 어딨어?
근데 한 번도 안 당했다고?
그걸 당하는 사람이 있어?
야, 나 최근에 당했잖아. 나 진짜.
야, 나 보이스피싱 당한 사람 처음 봤어.
야, 나 최근에 한 오백 뜯겼어. 너 어떻게 했길래 너 안 당했냐?
나는 그냥 전화를 받았는데? 그냥 내가 하는 대로.
아, 너 하던 대로 받은 거야?
어.
야, 근데 이것도 한번 막 보여주면 안 돼?
뭘 보여줄 게 없다니까, 나.
그러니까 보이스피싱 전화 받았다 생각하고 한번 해보자.
알았어.
내가 야, 전화 온 거 그대로 한번 해볼게.
알았어, 오케이.
뚜루루루루릉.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 우체국입니다. 지금 윤효동 고객님 계좌에서 오백만 원이 송금되었는데요.
뭐라고요?
그러니까 고객님의 계좌에서 오백만 원이 송금되었는데요.
뭐라는 거야? 말투가 왜 이래?
그러니까 고객님 계좌에서 오백만 원이 송금되었다고요.
예. 아, 송금이 뭐예요?
와, 그동안 대박이다. 송금이 뭐예요? 라고 물어볼 줄 몰랐어. 와, 이렇게 대처하는구나.
송금이 뭔데, 근데?
송금이란 말을 몰라?
야, 씨, 나는 우체국에서 일해본 적이 없는데 내가 전문 용어를 어떻게 알아?
뭐라고 <laughs> 전문 용어라고? 이거 일 안 해도 아는 건데?
넌 알았어?
어, 몰라?
나는 몰라. 나 처음 듣는데? 어.
아, 그러니까 어려운 말을 해서 너가 안 당했나? 전문 용어 안 써볼 테니까 한번 다시 한번 받아와봐.
알았어.
뚜루루루루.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laughs> 여기는 서울 우체국입니다.
고객님의 계좌에서 오백만 원이 빠져나갔는데요.
아씨, 무슨 말투야?
오백만 원, 어?
무슨, 어디 나라 말투냐고, 이게.
뭐가? 뭐가?
아, 이게 씨, 조선족 말투야, 뭐 강원도 말투야, 제천 말투야.
안녕하세요. 무슨 소리야?
순천만 따라고.
아, 무슨 순정말 했다, 순정말.
아, 이게.
말투가 중요해? 이 내용이 중요하지? 그냥 흘려 들어. 다시 한다.
어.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여기는 서울우체국입니다. 고객님의 계좌에서 오백만 원이 빠져나갔는데요.
네.
고객님 비밀번호 네 자리를 말씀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통장에 오백만 원이 없는데?
아, 사, 삼백만 원이 빠져나갔는데요.
그거 어떻게 빠져나갔지? 삼백만 원이요?
예.
나 삼백만 원도 없는데.
백만 원이 빠져, 아, 제가 공을 하나 더 붙였습니다.
백만 원도 없는데?
십만 원이 빠져나갔는데.
십만 원이 없는데? 십만. 여보세요? 많이 당황하셨어요?
대박이다.
뭐가?
와, 이 방법이 있구나. 계좌에 돈이 없다고 하면 되는구나.
없어, 진짜로.
뭐가?
돈, 돈이 없다고, 계좌에.
돈이 없어?
응.
십만 원도 없어?
없는데?
그지 새끼세요?
저 그진 거 몰랐어요?
아, 너 그지네.
<laughs> 나 그진 거 몰랐어?
아, 없다고 해야겠다. 십만 원 없는데요? 이렇게 하면 돼? 약간 얼빵하게?
응.
십만 원 없는데요?
저 십만 원 없는데요?
적어놔야겠다, 다.
이렇게 하는 거지.
야, 너 전화 와.
어? 여보세요? 제 계좌에서 오백만 원이 빠져나갔다고요? 나 통장에 오백만 원 없는데. 아, 잠깐만요. 끄지 마세요. 끄지 마세요. 아, 제, 제 친구가 통장에 오백만 원이 있대요. 그 제 친구 제가 번호를 알려드릴 테니까 제 친구 이름 고은영이고요. 핸드폰 번호가 공일공 팔삼칠구 여보세요?
야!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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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